안녕하세요. 올챙이 키우기 사십 몇 일차인가요? 사십육 일차 아니야.
아니야.
사, 오십일.
한 오, 한 오십 며칠 타, 뭐, 며칠 차 되겠다, 이제.
하여튼 계산해서 올리겠어요. 보면 애들이
지난, 우리가 지난주 일요일 날, 어, 대부분 아이들을
보냈지. 근데 얘들 뒷다리 남은 얘만.
석수, 석수체육공원에 놔주고, 이제 나머지 한 열 마리 정도만 놔뒀는데, 애들이 보면은 뒷다리에 나왔어, 이제.
뒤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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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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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뒷다리 나왔어, 여기. 얘 봐봐. 뒷다리가, 다리, 다리 보여? 다리?
응.
저기.
오, 얘, 얘 진짜 잘 나. 애들이 많이 나왔어, 뒷다리.
다리가 이제 대부분 다 나왔어. 그리고 나서 이제 며칠, 며칠 뒤인,
개구리, 얘들이 개구리 앞다리 나올 것 같은데, 아빠? 며칠 뒤면?
며칠 뒤인, 이제 어제, 그제 이렇게 화요일, 수요일 이렇게 나온 것 같아. 그치?
응.
어, 신기해. 뒷다리 나오니까. 처음에는 뒷다리인지 몰랐는데 뒷다리 해보니까
응. 응, 나 처음 보니까 뒷다리 이렇게 다 나와 있더라.
음. 이렇게 다리 보여.
응.
영상으로는 잘 안 찍힌다.
라이터 켜라니까, 그래서.
아니야, 라이터 킨다고 잘 나와. 아니야, 얘 놀랐다, 쟤.
잘 보이잖아. 잘 보이네, 라이터 켜니까 그나마나. 아빠, 우리.
음, 예, 예, 이제, 이제, 이제. 뒷다리. 여기 뒷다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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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다리 여기 뒷다리 모양. 음, 신기하다.
오? 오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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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말한 거지, 얘, 얘, 얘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걔가.
얘 내 손을 짚고 올게.
어, 다시 가르쳐. 어, 거기. 어, 뒷다리가 쏙 나왔어, 그치?
응.
이제 뒷다리 나오고 앞다리가 나오고 꼬리가 짧아지지?
응. 아빠, 우리 물달팽이 좀 영어 선생님 좀 주자.
어.
한 마리 정도.
어, 왜 이거 달래?
아니, 그, 갔는데 못 샀대.
응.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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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구피 넘는 물달팽이.
아, 못 샀대? 어, 얘네가 그러면은 얘네 하나, 둘, 셋, 어, 한 마리 더 있을 텐데?
이거
얘네 네 마리 드리자, 그러면.
네 마리 다?
어, 네 마리 다 드려. 네 마리 정도는 드려야지.
어떻게 드려, 근데?
나중에, 어, 비닐봉지에, 두꺼운 비닐봉지에 얘를 이제 물하고 얘 좀 담아서 갖다 드리면 돼.
응. 아, 내가 차라리, 어, 내가 비닐, 아, 두 마리, 네 마리니까 두 마리 정도 보내주자.
아니, 우리 저쪽 어항이 많아.
어, 그래? 아, 여기도 청소해야지. 아, 저기서 옮기면 되나?
응?
저기서 옮기면 되나?
어, 여기 있는 거. 얘네 어차피 이제 금방 놔줘야 돼, 이제.
아, 여기 있는 거 옮기고. 아니야, 앞다리 놔주고 놔줄 거야.
응. <laughs> 알았어.
그렇기로 했잖아, 아빠.
여기 뒷다리 정확히 보인다.
음, 그래, 두 마리, 아, 세 마리 주시자. 그럼 저기 구피 있는 어항에서 빼오면 되잖아, 어차피 다시.
응. 자, 이거 여과기를 다시 놔줘야 되나? 아이고.
음, 물이, 음,
물을 지금 아빠가 하루에 이만큼씩 빼주고 다시 요, 요 정도 다시 넣어주고 있었어.
음.
샘물을.
그래? 잠시만.
애들 밀도가 낮아지니까 좀 아픈 애들은 없는 것 같다 그래도.
일어날게. 어.
전화 이거 끄자 이거. 빠이빠이 하자.
자, 올챙이 머시기 머시기차.
응. 응.
끝! 끝! <laughs>